아까는 유튜브 라이브 하고 싶은데 <laughs> 방법이 몰랐어.
음, 음.
<laughs> 못했어요.
아, 이게 잠깐만. 아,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저희가 이제 스시를 먹고 왔는데 그러니까 정신을 차려보니까 또 일주일이 지나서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영상이 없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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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
그래서 오늘 유튜브 라이브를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근데 봤는데 이제 라이브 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.
음,
<laughs> 그래서 이제 라이브 하는 방법을 막 이렇게 대충 조사를 해가지고 한번 알아보니까 뭐 신청을 하면 24시간 기다려야 된대요.
음, 음,
그래서 제가 지금 신청을 했더니 24시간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오늘 못했어요.
음, 음. <laughs> ショートですか？
응?
ショート動画ですか？
今のやつをショートで出すかってこと？
うん、
それがね、ショートはね、
うん、うん。
縦で撮らないといけないんだよ。
あ、そうなんだ。知らなかった。